안녕하세요, 츄츄들 원츄입니다. 오늘 제 머리가 조금 달라지지 않았나요? <laughs> 머리가 좀 기른 것 같길래 조금 잘랐습니다. 괜찮아요? <laughs> 오늘은 제가 정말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감사하게도 선물을 받았어요. 제가 사실 이 택배가 저희 집에 온 지 조금 됐는데 여러분들과 같이 이 택배를 뜯어보고 싶어서 제가 너무너무너무너무 궁금했지만 꼭 참고서 이 촬영 날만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일단 첫 번째 택배는 대구에서 사시는 신미나? 신미나? 이름 완전 예쁘다. 너무 박스가 엄청 엄청 큽니다. 정말 뭐가 들었는지 너무너무 궁금해서 한번 같이 열어볼까요? 포장도 엄청 꼼꼼하게 해주셨어. 또 절대 열어지지 말라고. 대박. 대박, 이게 뭐지? <laughs> 또 제가 지훈이 최애인 걸 아시고 요하이 지훈이를 보내주셨어요. 대박. 완전 감사해요. 대박 대박. 그 다음은 머랭쿠키인가봐요. 머랭쿠키. 대박. 머랭쿠키, 머랭쿠키. 대박. 저 다른 사람이 만들어준 머랭쿠키는 처음 받아봐요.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만들었던 또 머랭쿠키랑 또 다른 맛이 나요. 머랭쿠키 잘 먹을게요. 너무너무 고마워요. 그 다음은 편지는 제가 혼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읽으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우리 둘만의 비밀로. <laughs> 그 다음은 젤리! 저 이 젤리 완전 좋아하는데 이거 완전 비싸잖아요. <laughs> 막 하나에 1,500원, 2,000원 하는데 이걸 두 개나 보내주셨어요. 완전 고마워요. 잘 먹을게요. 그 다음은 이런 봉투가 있어요. 이거는 너무 귀여워. 이렇게 쪽지 왔어요 라고. 너무 귀여워. 이게 무슨 쪽지일지 편지는 좀 제가 좀 이따 읽어보겠지만 쪽지는 지금 한번 읽어볼게요. 이거는 제가 직접 제작한 굿즈들입니다. 선물로 뭘 드려야 할지 몰라서 같은 워너블인 겸 해서 보내봅니다. 많은 양은 아니지만 예쁘게 소장하거나 쓰세요. 여러분 <laughs> 이거 다 워너원 굿즈래요. 대박 대박. 직접 제작한 굿즈들이래요. 이렇게 또 포장을 또 해주셨어. 받은 게 많아서 줄 것도 많아. 아, 너무 예뻐요. 슬로건 두 장이나 보내주셨어요. 너무 감사해요. <laughs> 대박. 여러분 대박. 거울이에요.
대박! 대박! 성훈이랑 대휘 거울을 이것도 직접 제작하셨대요. 대박, 너무 예뻐. 거울 잘 쓸게요. 고마워요. 완전 금손인데? 여기 꺼내도 꺼내. 재환님, 재환이의 이 떡메모지? 너무 귀엽다. 지훈이 떡메모지도 있고 여기 지성씨 포카도 있어요. 대박. 아, 멤버별로 다 있나봐. 굿즈들 잘 쓸게요. 워너원 떡메모지를 살까 말까 고민을 했었는데 마침 이렇게 저한테 이 떡메모지 선물이 오다니 대박. 너무 잘 쓸게요. 너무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이 마지막 봉지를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쪽지였어요. 붙어있어. 너무 귀여워. 이것은 먹거리예요. 많이는 없지만 편집하시면서 입이 심심할 때 드시면 좋을 것 같아서 보내는 코코넛을 좋아할지는 모르겠지만 태국에 놀러갔다가 인터넷에서 맛있다고 한국 창작은 하나밖에 안 되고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코코넛. 제가 사실 코코넛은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데 이건 뭔가 신기한 것 같아요. 잘 먹을게요. 우와. 여기도 대휘 스티커가 이렇게 붙여져 있어. 아, 이분이 굿즈 이렇게 제작하시면서 파시는 분이라 약간 포장의 소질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대박. 우유에 타먹는 거랑 뒤에는 네스퀵 과자예요. 헉, 대박. 저 초코과자 엄청 좋아. 이쯤 되면 제가 싫어하는 음식 없음. <laughs> 이 다음은 포카리. 이거 제가 먹어봤거든요. 이 물에 타서 먹는 건데 포카리 맛이랑 똑같이 나요. 포카리 스웨트라 그런가? <laughs> 아무튼 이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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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이렇게 해서 신민한 츄츄분이 선물해주신 택배를 다 뜯어봤고요. 제가 정말 맛있게 먹고 맛있게 쓰고 맛있게 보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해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첫 번째 택배가 끝났고요. 다음은 완전 큰 택배, 완전 큰 택배, 대박 대박, 완전 커요. 부산에 사시는 정은지님이 보내주신 택배인데요. 제가 사실 이 은지님을 제가 정말 굉장히 잘 기억하고 있어요. 제가 2016년도에 베이킹 영상을 계속 올렸을 때부터 계속 봐주신 분인데 제가 구독자가 없어도 계속 올리는 영상마다 댓글 달아주시고 그래서 제가 초창기 때 정말 감사하게 생각했던 그런 분이신데 워너원이 하이트 광고를 하잖아요. 근데 제가 그 브로마이드가 없단 말이에요. 근데 은지님이 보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보내주셨는데 엄청나게 큰 박스에다가 보내주셨어요. 안에 어떤 게 들어있는지는 알지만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뭐야?
뭐야? 은지님 저한테 분명히 브로마이드 보내주신다고 하신 거 아니세요? 이런 과자가 이렇게 너무 과자마다 이렇게 포스트잇이 붙여져 있어요. 이건 무슨 과자지? 공룡 친구? 이건 슈퍼 갔는데 너무 귀엽길래 샀어요. 나중에라도 맛 어떤지 알려주시고 저도 사먹게. 근데 맛있어 보여요. 약간 고래밥 느낌? 한번 지금 먹어볼까요? 어떤 맛인지 바로 알려드리기 위해. 이거 완전 고래밥이랑 똑같은데요? 이거 고래밥이 아니라 공룡밥이야, 공룡밥. 고래밥이랑 똑같아요. 맛있다. 은지님, 이거 맛있습니다. <laughs> 꼭 사드셔보세요. 너무 감사합니다. 이 포스트잇 제가 하나하나 다 떼가지고 보관하도록 할게요. 너무너무 감사해요. 촉촉한 초코칩. 이건 은지스픽. <laughs> 은지님도 저랑 프로듀스 할 때 같이 투표를 하셨던 분이신데 <laughs> 은지스픽. 아, 역시 프듀 본 사람들은 안다는 과자예요. 너무 제 취향대로 고른 게 아닌가 싶은데 아니요. 이거 솔직히 싫어하는 분 계십니까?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laughs> 감사해요. 잘 먹을게요. 코틴틴. 이거 진짜 초등학교 때 엄청 많이 먹었었는데 이건 친구가 맛있다고 극찬을 하기에 골라봤어요. 뭔가 초코틴틴 이름이 깜찍한 게 원츄님이랑 <laughs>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원츄님 혹시 초코 못 먹으시면 어쩌죠? 저 초코 굉장히 좋아합니다. 저 젤리, 초콜릿 다 좋아해요. 프레첼 과자, 프레첼 과자. 제가 요즘 관심 있는 가수분이 광고하시기에 먹고 싶었는데 마침 슈퍼에 팔게 샀어요. 제 거 사면서 원츄님 거 샀는데 아! 관심 있는 가수분? 이 프레첼 광고 누가 하시죠? 누가 하시지? 프레첼 짜고 달고 단짠단짠의 최고봉 아닙니까? <laughs> 제가 잘 먹도록 할게요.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은지님, 저 진심 거짓말 안 하고 요즘에 꼬깔콘 진짜 먹고 싶거든요? 근데 집 밖에 안 나가서 못 사 먹고 있었는데 대박. 대박 꼬깔콘. 이것은 친구 스픽. 꼬깔콘 친구 성화에 못 이겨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매운맛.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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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오늘 대박 외친 횟수를 구하시오. 이건 원춘 영상에서 자몽 좋아하신다 해서 자몽을 찾았는데 암만 봐도 없고 복숭아가 있길래 골랐어요. 친구들이랑 드세요. 왜 친구들이랑 안 먹고 제가 혼자 먹으면 안 되겠습니까? <laughs> 제가 이 마이구미 복숭아 맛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요. 대박. 또 대박이래. <laughs> 아, 언니님 너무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그리고 오늘의 대망의 하이라이트는 여기에 은지님이 이렇게 써주셔서 기억하자 어덕행덕. <laughs> 어차피 덕질은 행복한 덕질? 뭐지 이게?
어덕행덕이 뭐였지? 어덕행덕이 뭐였지? 어차피 덕질할 거면 행복하게 덕질하자? 맞네. 어차피 덕질할 거면 행복하게 덕질하자. 아, 진짜 은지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것도 한번 뜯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두 장이 들어있는데? 어? <gasps> 대박 대박. 우와, 이게 미니 포스터구나. 우리 지성씨, 성우씨, 성우씨. 아, 이게 다 미니 포스터구나. 지성씨 아까 중복. 지성씨 중복. 성우씨도 중복이네. 아, 저 브로마이드 부자 됐어요. <laughs> 너무 행복해. 아. 그리고 은지님이 이렇게 편지까지 써주셨어요. 이 편지도 좀 이따가 제가 혼자 읽어보도록 할게요. 은지님과 저만의 비밀로. <laughs> 이렇게 큰 박스에 보내주신 우리 은지님 정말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은지님은 정말 끝까지 기억할 거예요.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이렇게 해서 신민아님과 정은지님이 보내주신 이 선물을 다 개봉을 해봤는데요. 저한테 보내주신 분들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너무너무 감사해요. 정말 받아도 되는지 사실 아직도 좀 두근두근 거리지만 포스트잇이나 이렇게 쪽지에 써주신 대로 제가 정말 잘 먹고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시 한번 너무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어요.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우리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러면 안녕! 감사해요. 정말 너무너무너무너무 정말 정말 감사해요.